틀어줘. 오케이, 이거 나와. 이거 나와. 이거 나와요.
엔조이 이쪽으로 오고요. 지엔지 이쪽으로 오고요. 자, 처음에 여기서 체크로 시작해요. 가운데서 체크로. 자, 준비. 시작. 체크 한번 시작이야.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니, 이름이 뭐라고요? 저희가 이기면 이름을 마지막으로 이름 좀 가르쳐주세요.
그래.
아니, 선생님. 선생님, 이 영상 지엔지킹에 나오죠?
올라 올라.
나온대.
아웃.
수비 한 명씩, 수비 한 명씩.
앞에 봐야지. 앞에 보고 해야지 드리블. 그렇지. 아웃.
그래. 보면서 앞에 보면서, 이제 항상 앞에 보면서 에이 보고 줘야지 보고. 그냥 일단 보면서 드리블 쳐야 돼요. 1번이야. 한 명씩 한 명씩 따라다녀.
안 맞잖아. 찬스. 그렇지. 안 먹으면 빨리빨리 쏴.
앞으로 뛰어주고 보면서 드리블 그렇지. 그렇지 보고.
오. 2대0.
네가 큰 친구를 막는 게 맞지, 지현아.
지엔지 킹. 킹, 킹, 킹. 한글로 킹.
그렇게 막아야지.
이 신발이 나오면 오늘
오늘 무조건 당일 업로드입니다.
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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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보면서 그렇지 쭉. 아, 네가 해도 돼. 그냥 꼴보기 생겼으면.
레이업 꺄 갖고 찬스. 이거 찬스야. 그렇지. 멋있어. 안 멋있어?
그래. 자, 저렇게 자신 있게 멀리서 쏴도 돼, 슛. 가자, 현이.
와우.
그렇지. 패스, 안 돼.
나이스 패스.
수비해주고, 수비해주고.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찾아. 그렇지. 돌파. 돌파했어야지 방금은.
자기 수비 찾고, 지한이 자기 수비 찾고.
더블 드리블. 드리블. 더블 드리블.
그래. 자, 잡고 보면서. 너 가야지, 앞으로 가줘야지. 지한이 혼자 있잖아. 가줘야지.
됐어. 기회야. 이건 찬스야. 엄청난 찬스. 꺄!
기아 나이스 패스. 기아 나이스. 아웃. 자, 남은 시간 1분. 됐어. 오, 됐어. 서준아, 이런 기회가 없어. 이런 기회가 없어. 기아! 서준이 아깝어. 오늘 긴장했어. 서준이 레이업 마스터인데.
그렇지.
와우, 나이스. 기아, 이야. 리바운드, 리바운드. 기아. 아, 4대 0.
잘했어. 자, 자기 수비 보고, 자기 수비.
크로스오버 제껴. 크로스오버 보여줘. 너의 그 체인지 드리블.
수비해봐, 수비해봐. 그렇지, 수비 끝까지 가야 돼, 수비 끝까지 가야 돼, 끝까지.
기아 아웃.
자, 준비, 플레이. 이제 가자, 가봐, 서준 가, 쭉 가, 밀고 가. 레이어,
이야, 6대 0. 남은 시간 10초. 10, 9, 8, 7, 6, 5. 엄마 무서워. 4, 3, 2, 1. 비비. 자, 2쿼터 시작. 6대 0. 시작. 플레이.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자, 자기 수비 한 명씩. 아까 한 번 한 명씩 차지, 한 명씩. 이현이랑 하윤이 한 명씩. 그렇지. 그렇지, 시호. 아이고. 자, 한 명씩.
오, 기회야. 도현아, 도현아. 아깝다. 현서, 현서. 야! 6대 2. 키다리를 이용한 슛. 나이스.
가자. 쭉 가자, 쭉 가. 없잖아. 다시 천천히 이현이 놓고, 그렇지. 다시 보면서 이현이. 이현이도 봐주고, 힐백 봐주고. 자, 됐다. 돌아서서. 그렇지, 시호. 까비. 자, 하윤이 잡고.
아웃.
아웃. 지엔지 시호 나이스.
야, 진원아, 다리 스트레칭 좀 해. 다리 스트레칭.
이현아, 이현아.
뭐야 이거. 아, 아웃. 도현씨 힘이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플레이.
뺏으려고 하지 마. 뺏으려고 하지 마. 길 막아, 길 막아, 길.
자, 가자. 아니, 가고, 반대 보고, 뒤에 보고. 자, 시호 봐줘. 시호 뒤에 있으면 안 돼.
6대 2.
패스 안 돼.
아!
그렇지, 나이스, 가자.
야, 아깝습니다.
이현아, 끝까지 안 돼.
아웃.
잘했어. 잘했어. 자, 자기 수비 플레이.
5, 4.
그렇지. 오, 나이스다. 쭉 가, 쭉쭉 가.
그렇지, 오. 와.
Pivot, pivot.
그렇지, 오, 피버. 슛, 슛.
자, 공격 시간 5, 4, 3, 2, 1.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아, 계속하세요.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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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링 받아서 플레이.
링 맞았으니까 계속하세요. 그렇지, 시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웃. 플레이.
플레이. 가자, 슛.
아, 8대 2.
자, 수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시오. 시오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따라가고, 그렇지. 바로 쭉 가고, 이현이 반대, 이현이 반대 뛰어줘. 그렇지.
아웃. 플레이. 5, 4, 3, 2. 방향 바꿔, 방향 바꿔. 그래, 방향을 바꿔. 그래.
오, 나이스.
끝까지 슛 찬스. 야! 8대 4.
시오, 뺏는 수비 말고 길 막는 수비. 맞아. 시오 반대 뛰어주고, 하연 반대 뛰어주고, 반대 봐주고, 이현이. 그렇지, 나이스. 아, 아까비. 챌린지, 길 막아. 시오야, 길 막아.
오, 방향 전환 좋았어. 뒤에 패스. 뭐야, 엉덩이 대주면 어떡해.
야, 등으로 막으면 어떡해.
앞에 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야, 사람 뒤에 있는데 거기서 주면 어떡해. 어, 지용이. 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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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이현이 가자.
제껴, 체인지, 그렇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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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Pivot, pivot, 그렇지. Nice pivot.
슛, 나이스, 이현이.
가라, 지용아, 보여줘. 지용아, 보여줘. 너의 실력 보여줘. 너의 그 킬링 크로스오버. 아, 까비.
가자. 이현이 가고. 반대 하윤이. 반대 하윤이. 앞에 하윤이. 그렇지. 어이구. 오, 반대 가자. 시오 레이어. 아, 하윤이 막아줘. 빅 파울.
시작. 10, 9, 8, 7, 와, 지용스 8대 6, 5, 4, 3, 2, 1, 비비.